아.
삶과 죽음의 순환은 계속된다.
<clears throat> 성공 나서스 해볼게요.
우리는 살 것이고 저들은 죽을 것이다.
어, 이건가? 이렇게 가면 되나? 오케이. 사실 노틸러스 상대로 나서스 별로긴 해요. 하은재씨, 이제 삼 연패 했으니까 잘하는 사람 붙여줬을 겁니다. 추천템에 서포템도 없는 거 보세요. 거의 극혐. <laughs> 개똥 쌀 것 같은데요, 일단은. 느낌이 딱 그러네. 이번 판은 제가 개똥 싼 다음에 우리 팀이 캐리해주는 그런 그림인데.
소환사의
야, 화, 화장실 가면 어떡해, 미친.
수백 년 동안
아니, 미-, 미친, 아까 안 가다가 왜 지금 가는 거야? 아니, 미치겠네. 아, 경험치 다 사라지고 오네.
몇
돈?
존재들은 무덤
내가 먼저 때렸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끌리면 안 되지. 힘내라, 힘내라. 나서스 서포. 그냥 E만 쓰고 죽을 것 같으면은 W 써주고. 그게, 그게 끝.
비춘
하는 거 없음. E 한 번 더 찍어요. Q는 의미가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뭐 다 죽어? 어? 하윙.
아군이
캐리. 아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W slow가 너무 좋습니다. 노틸러스 좋아 죽는 거 보셨죠? 그 다음은 이거 신발 끝. 아이, 너무 편해요. 너무. <laughs> 춤추는 거 개 화나긴 하지. 우리 팀도 화나죠, 그거는. 얼마 벌었냐? 칠십삼 원? 음, 그렇구나. 무빙, 무빙, 위쪽. 아, 조졌다. 응, 그래도 이겨. 처발린 것 같지만. 지금이네. 쿠키 먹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아군이 자꾸 당하는 거야, 우리 팀은. 어?
적이 미쳐 날뛰고
미쳐 날뛰어? 아니, 나 이제 이길 때 되지 않았나?
대가리. 지금이니, 지금이니, 이때만을 기다렸니. 이게 나서스 서포트. 이기잖아요. 아니 왜 이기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기더라고요. 보니까. 왜 던져? 아니지. 캬, 캐리 머신. 대가리. 왜 이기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노틸러스 서포 사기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되냐? 지금 팔 분에 오 킬이 이거 맞아? 아니 일부러 던진 수준 아니야 이거는? 제가 이상한 서폿을 하면은 지는 이유예요. 제가 뭐 트롤 짓을 했나요? 아니죠. 지금이니, 지금이니,
과거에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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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laughs> 왜 이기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아까비. 대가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부러 던지는 것 같은데? 엥? 들어오게? 콜 대가리. 개처발았는데요?
그릇된 약속은
이야, 뭐 어떻게 이김? 진짜 어떻게 이겨요 이런 게임? 해볼래? 대가리.
저는 뭐 포기한 지 오래입니다. 아니 라이언 매칭 시스템 자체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게임 시작 전에. 일단 썰매 갑니다. 썰매. 아니 이렇다니까요. 저는 시즌 삼 때부터 해왔기 때문에 알아요. 시즌 삼 때부터 해왔기 때문에 아는데 매칭 시스템 이거 주작입니다. 라인전을 자꾸 이기기 때문에 라인전 작 같은 애들을 붙여주는 거예요. 어떻게 못해요 이런 게임.
파괴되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근데? 십오 분 보내주자. 그게 맞다. 일로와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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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어쩔 건데, 응? 응, 안 때릴 거야. 지금이니.
예,
어, 미안해.
마시오.
대가리 대가리. 아, 뺄걸 나는.
제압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태양물꽃 망토 갑니다. 트타야, 너 나한테 안 맞아봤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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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상체 게임 힘든데. 아니, bottom 이기고 상체 오면은 무서워요. 지금부터는 유통기한인 게 저는 서포, 서폿이라서 결국 탱 가잖아요, 탱. 그러면 해줄 게 없어요. 사실 킬을 먹어도 그저 그렇다. 의미가 없다, 이제는.
지켜보고
스택 십육 분에 십오 쌓았습니다. 거의 뭐 오히려 서포 나서스는 후반 가면 갈수록 유통기한 오지죠? 응, 무한 슬로우야. 넌 뒤졌어.
파괴되었습니다.
응, 이게 나서스 서폿이다. 미안, 궁 쓸 줄 몰랐네. top을 막아야 되지 않을까, 이렐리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찌 하, 아, 존나 아플 것 같은. 응, 궁 쓰면 그만이야. 대가리 까비. 나서스 서포 장점, 궁 쓰면 마법 저항력, 방어력 증감, 체력도 올라감, 잘 안 죽음. 이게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저는 진짜 해보고 안 좋으면 갖다 버립니다. 보셨잖아요, 이기는 거.
저들의 죽음이
아쉽네.
저 안 뒤질 건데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뒤질 것 같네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라인전 이기면 뭐하나. 음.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죠. 저는 뭐 항상 제 유튜브가 그렇습니다. 재밌는 영상 올리잖아요. 그러면 아니 승률 족같은데 왜 함? 족같은 거 하니까 승률이 낮지. 제가 만약에 알리스타나 레오나를 했어봐요. 더 힘들어. <laughs> 알리스타나 레오나는 팀원들에게 의지를 해야 하기 때문에 더 힘듭니다. 뭐 달라질 것 같아요? 아, 뭐 롤도 재미가 있어야죠. 근데 아, 이런 거 안 고치면 진짜 롤 지금도 롤, 롤 유저들 다 떠나는데, 아니 일부러 이렇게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존나게 역해요 그냥.
지배하고 있 제압되었습니다.
깝치던 트타 그츠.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이사 언제 잡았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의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응, 쫓아갈 거야. 뒤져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응, 쫓아갈 거야. 뒤져 그냥.
더블 킬.
이게 나서스 supporting. W 걸면 좋아 죽습니다 적팀. 여기까지 이 템트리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나서스 서폿은 보여드린 겁니다. 그 뒤에는 뭐 템트리 하나 골라서 아무거나 야무진 거 가세요.
포탑을 파괴.
하윙. 잘가. 어, 살아? 어, 쉴드 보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죽어. 아마 한번 이길 때까지 끝까지 하는 거야? 이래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란두인요? 란두인 맞죠? 지금 치명타 때문에 란두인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트차 말고는 란두인 갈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약간 그 존나, 그러니까 사실 지금 템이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존나 아파요. 그냥 다 아파요 그냥.
끝났네. 근데 해볼게 일단. 시체되라. 시체가 되어라.
처치했습니다.
대가리 시체가 되어라.
제압되었습니다.
대가리 대가리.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카서스님 왜 저 버려요 미친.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맞지 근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올 것 같더라 어쩐지.